1월 19일 매일성경 묵상 본문 말씀은 신명기 8장 11절에서 20절입니다. 본문 말씀은 다시 한번 율법 준수와 여호와를 잊지 말고 기억하라는 명령을 반복합니다. 11절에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않는 것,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말합니다. 성서가 요구하는 것은 율법 순종입니다. 순종의 결과가 12절과 13절에 나옵니다. 순종하면 그들은 좋은 집에서 배불리 먹고 그들의 소와 양, 염소떼가 번성하고 은과 금을 풍부히 소유할 것입니다. 이는 문자적으로 다량의 은, 금의 실제적인 소유를 의미한다기보다는 재산 증식에 대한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풍요로운 삶이 자신의 능력과 재주로 성취된 듯 여기는 자아도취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일을 가능케 하신 하나님을 잊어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자는 번성한 시기에 여호와를 망각하는 것을 경고합니다. 또한 물질적 번성으로 인해 마음이 교만하게 되는 것도 경계합니다. 14절의 교만은 여호와를 잊는 것과 평행하며 그와 달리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는 것은 겸손으로 나옵니다. 이어서 저자는 하나님이 출애굽과 광야 여정 중에 베푸신 은총과 행하신 역사를 다시 열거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이집트에서 출애굽시킨 뒤에도 광야에서 인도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생명의 위협을 받는 광야를 지나 생존할 수 있었던 것은 여호와의 돌봄 덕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위험하고 척박한 광야 길에서 백성들을 먹이시고 마시게 하며 안전하게 보호하셨습니다. 그들이 식수난으로 도를 넘는 불평을 터뜨리며 아우성을 쳤을 때 반석을 갈라 물이 나오게 하셨으며 출애굽 후 한 달 만에 식량 문제에 봉착한 그들에게 만나라는 비상식량을 공급하기 시작하셨습니다. 고기를 먹지 못해 불평을 하던 그들에게 메추라기를 원 없이 먹게 하셨습니다. 그들은 위험한 광야를 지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낮추시고 시험하셨으나 끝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어 비상한 방법으로 필요한 음식과 물을 공급하시고 마침내 복을 주셨습니다. 여호와가 이스라엘을 광야로 이끈 목적을 저자는 16절에서 너를 시험하사라고 말합니다. 시험의 목적은 낮춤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을 낮추게 하시는 이유는 마침내 너에게 복을 주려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그 복은 당대 이스라엘만이 아니라 그 후손들 세대까지 다 적용됩니다. 17절은 복을 누릴 때 그들의 마음에서 혹시 일어날 수 있는 생각을 묘사합니다. 이것은 14절에 나오는 내 마음이 교만하여 라는 말과 연결됩니다. 이스라엘이 교만하게 된 이유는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저자는 이러한 생각을 교만이라고 묘사합니다. 이러한 교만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저자는 18절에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라고 명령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이 여호와를 망각하는 방식을 보여줍니다. 첫째는 11절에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않는 것과, 둘째는 14절에 마음이 교만하여 17절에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이 부유하게 된 이유를 18절에 하나님께서 손수 맹세하신 언약을 이루셨기 때문이라고 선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 부와 명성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얻은 모든 재물은 조상들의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고백해야 합니다. 땅의 선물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신 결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대로 지금 그 일을 성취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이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망각하고 그들과 아무 상관이 없는 신들을 따라가 그들을 섬기고 예배하면 하나님은 그 은혜를 거두어 들이실 것이고 그들은 반드시 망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들도 자신들의 죄악과 우상 숭배로 멸망당한 가나안의 여러 민족들과 동일하게 멸망당하는 백성이 될 것입니다. 성경은 잔소리 같지만 계속해서 똑같은 말을 반복해서 말합니다. 잊지 말라는 뜻입니다. 꼭 하나님의 명령과 법도를 지키라고 말합니다. 가나안 땅이 아니라 말씀 순종이 축복의 길인 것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된다라고 강조합니다. 배불렀다고 번성하고 풍요롭다고 하나님을 망각하고 잃어버린 삶을 경계하라고 말합니다. 아무것도 없는 황폐한 광야보다 풍요로운 가나안이 더 위험합니다. 광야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는 곳입니다. 하지만 감사가 없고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풍요로움은 신앙의 덫이 되어 우리를 교만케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어떻게 인도하시고 돌보셨는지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아침 묵상으로 받은 은혜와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님과 신실하게 동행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늘 하나님 말씀에 청종하고 말씀이 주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머물 때 세상과 구별된 백성으로 온전한 신앙 가운데 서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여호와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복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시는 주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우리에게 여호와를 잊지 아니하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 말씀 가운데 머무는 자가 되도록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세상의 것을 바라보거나 또는 내 힘으로 행했다라고 교만한 가운데 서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 말씀 가운데 거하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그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지혜와 계시의 영을 허락하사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믿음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